중간중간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네 마리 뭉쳐서 촛불 올리고 딜할게요. 그리고 공대 상계부터 일단 신경 씁시다.
Five, four, three, two, one.
차단. 공대 상계 해놔요 그냥. 메리. 기둥 피하시고 이따가 번개 대상자가 기둥에 가가지고 비빌 거예요. 그럼 본인이 기둥 근처에 있으면 번개 맞겠죠? 온 사람한테 확인하시고 피해주시고 가서 비벼요. 근딜 나와요. 괜찮아요. 같이 맞는 거 기둥에 걸쳐서 맞아줘요. 두 명은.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우리 기둥 하나 남았으니까 이걸로 지웁시다 일단. 천천히 님들 천천히 해요. 괜찮아요. 한번 해봅시다. 좋아요. 자기 디버프 보고 불바닥 받는 거 확인. 한 육 층쯤에 들어가세요. 못해도. 얼어붙었죠? 님들 제가 설명하는 거 안 들으시나? 확인하세요. 반복. 기둥 깔릴 거고 다시 번개 걸릴 거고. 표식 한 개. 같이 맞아줘야 돼요. 안 되시면 무적 써요. 거북상. 좋아요. 차단 잘 봐줘요. 한 번씩 신경 쓰시고. 카드로스 타겟 잡고 광 좀 칩시다. 한 개. 가운데 비켜주시고. 퓨둥님 제집 하나만. 불바닥. 이 기둥 근처에서 빨간 바닥 같이 맞읍시다. 원거리분들 멀리 있으면 이따가 맞아줄 준비하시고 나오세요.
지우고 비켜주고. 콕제님 제 집? 탱커님들 시야 좀 불편하겠는데? 이따가 봐서 나가기가 좀 애매하네. 피 좀 맞춰주시고. 자기 디버프기입니다. 얼지 마세요. 육 중에는 항상 들어가야 돼. 못해도 육 층. 비켜주시고. 괜찮아, 괜찮아. 비비면 탱커님 일. 그냥 잡아도 되나? 해봅시다. 같이 맞아주고. 두 개 겹치면 안 되죠, 선생님. <clears throat> 조심. 근딜 라인 나와주실래요? 탱커님도 그냥 차단 보면서 나갑시다. 넓은 데로 갑시다. 오케이, 그대로 가요. 가요, 가요. 좋아요. 좋아요. 한 개. 지우고 비켜주고. 하나 잡혔네요. 피 많은 거 칩시다, 지금이라도. 정신은 없는데 뭔가 아까 거보다는 혹시 도안 나오면 알아서 주사위 굴리세요.